한 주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예. 오늘 원래 유혜경 장로님이 원래 설교했는데 뭐 간절한 뭐가 있어가지고 제가 <laughs> 이렇게 대신 하게 됐습니다. 원래 대타는 별로 안 좋은데 많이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갑자기 또 두 가정이 이렇게 상을 당하셨습니다. 우리 박미영 집사님 어머님과 김명원 집사님 어머님이 별세를 하셨습니다. 어머님들을 잃은 두 가정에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는 이제 이 말씀을 말씀의 향기를 가지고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요즘 이제 줌을 가지고 말씀의 향기를 좀 더 배우고 있죠. 이 말씀의 향기는 내용들이 다 쉽고 우리가 다 아는 내용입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또 꼭 알아야 될 그러한 내용이고 또 성경의 기초이고 뼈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다 아는 것을 공부하는 이유는 뭐 때문에 그러죠? 잘 가르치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우리가 말씀을 잘 가르칠 때 또 우리의 믿음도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 보니까 이 말 내용들이 전부 다 쉽죠? 쉽는데 다 아는 내용들이에요. 근데 실제적으로 우리 머릿속에는 다 있는데 말을 하려고 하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말을 이렇게 잘 가르치려고 그러면 우리가 자꾸 들어야 되는 거고 반복해서 자꾸 들어야 되고 또 제일 좋은 거는 내가 직접 가르쳐 보는 것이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준비가 잘 되어 있을 때 또 언젠가는 나도 사람들에게 가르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리라고 생각합니다. 말씀의 향기가 1과 2과는 아주 굉장히 짧죠. 짧고 쉬운 거라서 제가 1과 2과 오늘 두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은 문득문득 많은 질문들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 질문 중에서도 가장 큰 질문이 뭐예요? 예, 왜 죽어야 하는가? 또 죽음 저편에는 무엇이 있는가? 왜 사람은 늙고 병들고 고통스러워야 하는가? 이런 것입니다. 또 나는 왜 태어났는가? 내가 어떻게 태어났는가? 인생이란 무엇인가? 이런 질문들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질문들에는 답이 있어요? 없어요? 답이 없어요. 그죠? 답이 없어요. 이런 질문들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인생이 살만해집니까? 아니, 덧없고 또 허무해지고 또 내가 너무나도 연약한 존재임을 이렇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의 왕 솔로몬 왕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온갖 부귀와 영화를 누려보았지만 인생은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라고 이렇게 한탄을 하였습니다.
또 야고보는 인생은 내일 일도 알지 못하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생로병사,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사람이 겪어야 하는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어야 하는 것, 이것이 인생의 가장 큰 의문이고 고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날 아무리 의학이 발달하고 과학이 발전해도 이것들을 해결해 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능력 있는 대상을 찾게 되는데 그것이 종교가 생겨난 이유입니다. 그러면 종교란 무엇일까요? 사람보다 능력이 있는 어떤 대상을 경배하고 의지하며 복을 구하는 것을 종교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종교의 한자의 의미를 보면은 으뜸되는 가르침, 그다음에 근본적인 교훈이라고 이렇게 풀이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으로서 마땅히 알아야 할 근본적인 문제, 즉 현실뿐만 아니라 죽음 후의 문제까지 가르쳐주는 것이 곧 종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서고금을 통하여 사람이 사는 곳에는 반드시 종교가 있는데 그것은 사람만이 신앙심을 가지고 있고 또 신앙심은 사람의 본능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깜짝 놀랐을 때 누구를 찾게 되죠? 예? 아, 엄마. <laughs> 엄마를 찾게 돼요. 왜 그랬어요? 왜 엄마를 찾게 되죠? <laughs> 우리는 그 어릴 때부터 엄마에게 보호받고자 하는 그런 본능이 있어요. 그죠? 본능 때문에 엄마를 찾게 됩니다. 그렇지만은 생명의 위협을 느끼면 누구를 찾게 돼요? 하나님을 찾게 돼요. 그죠? 아무리 무신론자라도 생명의 위협을 느끼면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보호받고자 하는 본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사람이 종교를 갖게 되는 이유인 것입니다. 제 아무리 무신론을 주장하는 사람이라도 생명이 위급해지면 하나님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인류를 창조하실 때 당신을 사모하고 신뢰할 수 있는 본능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인류가 만물의 영장이 되는 이유도 하나님께서 오직 인간에게만 하나님을 이해하고 교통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류는 종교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종교를 믿어야 할까요, 우리가? 세상에는 많은 종교들이 있습니다. 개신교, 이슬람교, 힌두교, 불교, 유대교 등 많은 이게 종교들이 있는데 이렇게 많은 종교 중에서 어떤 것을 믿어야 할까? 어떤 사람은 종교는 달라도 천국만 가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사람은 우리가 믿는 종교는 착하게 살라고 있는 거지 천국이나 영생을 가려고 믿는 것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지혜의 왕 솔로몬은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라고 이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어느 종교나 다 참된 길을 제시해 준다고 말하지만 영원한 생명을 가르쳐 주지 않는 종교는 우리를 사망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겁니다. 그래서 참 종교는 현실의 만족뿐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해야 참 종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참 종교는 품성의 변화를 주고 마음의 평안을 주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가장 권위 있는 종교는 어떤 종교일까요? 종교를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연종교, 계시종교. 자연종교는 우리가 말하는 것처럼 천연물이나 또 금이나 은, 나무, 돌로 만든 우상을 섬기는 것을 이렇게 자연종교, 또 원시종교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계시종교는 신의 계시를 받아 이루어진 경전을 가진 종교를 계시종교라고 그럽니다. 대표적으로 이 기독교, 힌두교, 불교 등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둘 중에 어느 종교가 더 우수한 종교라고 생각합니까? 계시종교. 계시종교가 더욱더 우수한 종교라일 것입니다. 또 이 섬기는 신에 따라서 민족 종교, 범신교, 다신교, 일신교 이렇게 구분하기도 합니다. 우리 기독교는 어느 교회에 속하죠? 일신교. 우리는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믿는 일신교에 속합니다. 거기에 반해서 이 힌두교 같은 경우에는 다신교적 이 성격이 굉장히 강하다고 그래요. 또 그다음에 불교는 거의 무신론자에 가깝다고 이렇게 그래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셋 중에서 어느 종교가 더 우수한 종교라고 생각합니까? 일신교, 그죠? 일신교. 참 하나님을 믿는 우리 교회가 아마 우수한 종교라고 일 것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분포 범위에 따라서 민족 종교, 국민 종교, 세계 종교가 있는데 이 중에서 어떤 것이 더 우수하겠습니까? 예, 세계 종교, 그죠? 민족 종교보다는 국민 종교가 아마 나을 거고 국민 종교보다는 세계적인 종교가 우수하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이 기독교는 계시 종교요, 또 일신 종교요, 이 세계적인 종교라고 종교에 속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기독교가 이 세계적인 종교가 될 수 있게 한 것은 뭐 때문일까요?
하나님의 계시로 된 성경이 있기 때문에 바로 이 우리 기독교가 세계적인 종교가 될 수 있게 해준 것입니다. 인생의 등불. 우리 밤길을 걸을 때 등불이 필요하죠. 등불이 없으면 밤길을 걷기가 힘들어요. 우리 인생길도 마찬가지입니다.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우리 인생길입니다. 그래서 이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우리 인생길을 걸을 때 등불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노래하였습니다. 미국의 28대 대통령이었던 우드로 윌슨은 말하기를 성경을 읽으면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알게 될 것이니 이는 그대의 마음, 그대의 행복, 그대의 의무의 열쇠가 이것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 미국의 에드가 후버는 성경은 사람에게 완전한 인생을 지시해주는 확실한 인도자라고 이렇게 얘기했고요. 또 에브라함 링컨은 성경은 하나님이 사람에게 내리신 최상의 선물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외에도 우리보다 앞선 많은 위인들이 성경의 가치를 높이 인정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성경을 가치 있게 인정하고 연구한다면 성경은 우리 인생 여정길을 안전하고 행복하게 살아가도록 비춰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맞습니까? 예. 이제 1과는 이대로 마치고 2과 생명의 말씀인 성경 가겠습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요한복음 5장 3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이 팔리고 가장 많이 읽혀지고 가장 많이 연구되어진 책이 어떤 책이죠? 성경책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이 표준화된 이후에 지금 지난 1500년 동안 인쇄된 그런 성경 부수가 보면은 한 50억 부 정도 된다고 그래요. 50억에서 한 70억 부 정도 된다고 그럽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성경을 많이 읽는 이유는 뭐 때문에 그러죠? 성경 가운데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죠? 성경은 66권으로 되어 있죠. 성경책 우리가 한 권이지만은 66권의 책이 한데 모아져서 이 성경 명서를 이루고 있습니다. 구약의 39권, 구약은 히브리어로 되어 있습니다. 신약은 27권, 헬라어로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이 세상 처음부터 끝난 날까지 인류를 위한 하나님의 계획과 사랑을 기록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구약은 예수님께서 탄생하기 이전에 예수께서 이 세상에 오신다는 약속을 기록한 책이고, 신약은 예수님이 탄생한 후에 예수께서 다시 오신다는 약속을 기록한 그런 책입니다. 성경의 기자는 몇 명이죠? 성경을 기록한 기자들이 40명. 40명. 몇 년 동안 기록했습니까? 1600년간에 걸쳐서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서 기록한 책입니다. 이렇게 오랜 세월 동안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성경을 기록했습니다. 어떤 분은 왕도 있고 또 장군도 있고 농부도 있고 의사도 있고 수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1600년에 걸쳐서 성경을 기록했습니다. 그렇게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의 내용이 일관성이 있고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사실은 성경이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되었다는 강력한 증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구약 성경은 39권이죠. 모세오경이 처음으로 기록되었는데 3500년 전에 모세가 기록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그래서 모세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것을 모세오경이라고 그럽니다. 또 율법책이라고 그러기도 합니다. 역사서가 12권이 있고 시가서가 5권, 대예언서, 대예언서는 대선지서라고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5권이 있고 소예언서, 소선지서라고 얘기를 하는데 12권, 그래서 모두 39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신약 성경은 몇 권이었죠? 27권, 그죠? 예. 신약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를 기록하고 있는 동시에 예수님이 인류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거하는 그러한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신약 성경의 맨 처음 사복음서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생애와 교훈을 기록한 책입니다. 사도행전은 사도 바울이 기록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과 바울이 복음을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로마까지 전파하는 그런 과정을 기록한 책이 사도행전입니다. 그래서 역사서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 서신이 14권이 있고요. 일반 서신이 7권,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는 그렇게 맞춰지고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에게 있을지어다. 아멘하고 이렇게 끝을 맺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간절히 소망하는 내용으로 끝을 맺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과 신약 성경의 구약과 신약의 관계, 성경의 관계. 어떤 사람들은 구약은 유대 민족에 관한 기록이므로 폐해졌다, 이제 신약 시대에는 필요가 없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죠? 성경에 있는 모든 말씀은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다. 구약 성경의 모든 말씀은 나를 가리켜 한 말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 오경과 구약의 모든 의식과 제사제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를 상징했습니다. 그리고 선지자들의 모든 예언은 예수 그리스도가 그 중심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신약의 열쇠 없이 구약을 풀지 못하고 구약 없이 신약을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구약과 신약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수레의 두 바퀴와 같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바로 이해하려면 구약과 신약을 같이 연구해야 하고 서로 대조하면서 연구해야 진리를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누구의 말씀인가? 세상의 모든 책들은 사람의 지식과 사상을 기록한 것이지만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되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경의 예언들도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하나님께 받아서 기록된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요한계시록은 그 서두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다라고 밝힘으로써 요한계시록이 예수님의 그 제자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성경 66권의 기자들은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또 주의 신이 내게 임하여 등과 같은 말씀을 구약 성경 가운데 3800번 이상 기록하여 자신들이 기록한 기록이 하나님께 있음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권위 있는 표현이 성경의 저자가 하나님임을 말해주고 있고 수천 년 동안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경전으로 존경받고 있는 이유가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기록된 목적은 무엇이며 누구를 위하여 기록되었을까요?
디모데후서 3장 15절로 16절에는 성경은 능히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에 이르도록 하기 위하여 기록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성경은 사람들을 구원에 이르도록 교훈과 책망을 주고 우리의 삶을 바르고 의롭게 지도해 주기 위해 기록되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고대 유대인들은 성경을 아는 지식이 곧 영생을 가져준다라고 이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만 알면은 곧 그것이 나에게 영생을 가져다 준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성경을 연구해서 나를 알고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어야 영생을 얻는다고 이렇게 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성경을 주신 목적은 성경을 연구하여 예수님을 믿고 영생을 얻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성경을 많이 연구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깨닫고 예수님을 믿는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요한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의 고통 가운데도 각 고통 가운데 죽도록 내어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은 바로 이런 하나님의 깊고 끝없는 사랑을 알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성경의 불변성과 그 감화력. 사도 베드로는 말하기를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인간의 모든 부귀와 영광, 권세와 명예는 들의 꽃과 같이 금방 사라져 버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세월이 가고 세대가 바뀌어도 영원히 변치 않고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무신론자 볼테르는 성경은 거짓이다, 50년 안에 사라질 것이다 라고 했지만 그의 집은 스위스 제네바에서 성경협회 본부가 되었다고 합니다. 토마스 스페인은 1794년에 이성의 시대라는 책에서 나는 성경을 이 땅에서 사라지게 하려고 이 책을 썼다라고 했지만 그는 죽음 직전에 차라리 이 책이 쓰여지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 라고 후회를 했다고 합니다. 또 19세기 말 미국의 회의주의자 잉거솔은 10년만 지나면 성경을 읽을 사람이 없을 것이라고 했지만 성경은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에게 읽혀지고 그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성경은 18세기 영국의 농촌이 극도로 가난해서 피폐해질 때, 피폐해지고 사회가 날로 불안해질 때 일어난 종교 부흥운동을 통해서 영국 사회를 개혁시켰던 또 일도 있습니다. 또 아프리카나 태평양의 이 섬들에 이 식인종들이 많이 있는데 그들의 이 식인 습관과 잔인한 보복 습관들을, 이 악습들을 바꾸는데 큰 역할을 했다고 그럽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골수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성경은 실로 생명력이 있는 말씀이요 우리의 심령을 찔러 쪼개는 능력을 가진 말씀입니다. 사람이 성경의 감화를 입을 때 새 사람을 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나이다. 성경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더욱 흥미를 느끼게 되고 그 깊고 오묘한 뜻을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의 향기 1, 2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